그건 한 번도 안 먹어봐서 모르겠다, 그건 내가.
그거 모르겠어. 나도 씨포 먹으면 총, 총 맞아서 뒤질까봐 안 먹었는데.
<laughs>
<laughs> 앞에 놈한테 계속 먹으라고.
음. 가자. 폭탄,
우리가 폭탄인가?
Cyber attack.
폭탄, 폭탄 먹게 뛰라, 뛰라.
Secure the E M P and destroy the enemy data center.
앞에 저!
Do whatever it takes.
갈아타고
Enemy E M P incoming. Defend the data center.
오 대 일이야?
죽은 거야. 죽으면 안 살아나 이거.
안 살아나는데 팀원이 살릴 수
오 대 일이면?
어.
있다. 에펙스처럼.
팀을 살릴 수 있어.
시체 가면.
야, 이제 너무 쉬운데?
We have the advantage.
<laughs> 뭐야, 뭐야 이게?
Keep pushing.
이거는 그래서 별로 재미가 없더라고.
내, 내 혼자 죽었네?
그 와중에 죽었나?
마, 형, 이 킬 했다, 이 킬.
이야, 잘했나?
Cyber attack.
가자.
내 엠피 세븐에 레이저 있다, 또, 그다?
Retrieve the device.
치감전 따라가야겠다, 그냥.
치감전이 거의 있어요.
이걸 살릴 수가 있다고? 어떻게 살려?
어, 어, 살려주세요. 아, 앞에서.
Device secured.
어, nice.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요, 어, 안 돼!
Enemy U A V overhead.
아, 죽었다.
아, 맥주 다 마셨어. 아.
E M P set. Begin countdown.
오.
이러면 진 거지.
They disabled our E M P. We're not done yet. Make it happen. Switching sides.
이제 우리가 먹는 건가?
Cyber attack.
똑같다.
아닌가? 아, 그냥 저 위치만 바뀌는 거구나.
또끈이 뚝배기에 레이저 조심해야지.
Move out. Get the device.
아, 참. 크레마 설치했다. 수류탄 아니구나.
아하.
The enemy has the E M P. Defend the data. Enemy cruise missile. Take cover.
살아났어요, 던지! <laughs>
어,
살아나자마자 double kill 당했다.
뒤에 있다. 아.
밑에 벌써 들린다.
They're willing to die for their mission, so be it.
나 못해. 한 게 없다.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
누군지 몰라도 더럽게 못 쏘네.
더럽게 못 쏘네.
Cyber attack. Move out. Get the device.
와, 술탄으로 뒤졌죠.
뭐야?
와, 수류탄으로 세 명 죽였다.
Allied U A V overhead.
두 명이구나.
왜 안 나가지냐? 아, 이제 나가지네.
저 위치 나오죠? 가서 때려잡으면 되죠?
The enemy has the E M P. Defend the data center.
나, 난 거점 갈게 그냥.
밑에 있다, 밑에.
뭐 끝냈구노. 아무것도 아닌데.
That is the way. On to the next round.
잘하나.
잘하노. 누군지 막 에피소드 더럽게 못 쏜다.
오.
Switching sides. Cyber attack.
꿀자리를 알았어.
꿀자리 알았어?
어. 여기다 폭탄 까니까 두 명은 죽더라고.
나도 깠어, 거기다가.
Retrieve the device.
<laughs>
와, <laughs> 여기 애들이 넘어오더라고, 별로.
<laughs> 한 번 세 명, 세 명 먹어.
Enemy U A V overhead. They have the device.
Nice! 동건아 살려줘!
어떻게 살려, 어떻게 살려, 이거? 아,
플러스 표시.
You want revenge?
앞에 줘! 앞에 줘! 또 크나!
앞에 줘, 앞에 줘, 앞에 줘!
적 아니야.
아, 우리 팀이야?
아, 우리야, 우리 팀이야?
아, 진짜 적이다, 이번엔 딴 적이다.
<laughs>
이겼네?
They're hurting. Send them home.
Nice.
우리 팀 잘한다.
잘하네. 어, 한 판 이기면 끝나네.
이렇게 살리는 거구나.
Cyber attack.
사이버 어택. 왜 세 명밖에 없냐?
저쪽에 세 명.
Retrieve the device.
아, 저렇게 세, 저렇게 셋이 있구나.
Enemy E M P incoming. Defend the data center.
앞에 저기 있었구나, 거기?
어. 야, 일로 일로 넘어가. 다시 뒤로. 밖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뒤로 넘어갔어 이 새끼.
아씨.
아! 야, 내 앞에 내 앞에. <laughs> 니 뒤로 간다.
니 앞에?
니 니한테.
아, 또 있다. 아, 오른쪽에 한 마리 더.
아니 근데 이거 좀
음.
파쿠르가 잘 안 돼.
음, 맞다.
쓰레기들 술탄 달라붙어가지고 점프 엄청 뛰었는데도 안 타죠.
Allied U A V overhead.
여기 하나 살렸네.
들어왔다. 뒤에도 있다. 와, 똑배가 최고라니까, 진짜.
<laughs> 근데 또 살렸어 그 와중에.
<laughs>
<laughs> 사 대 일.
<laughs> 똑배가 최고라니까.
E M P is ours.
와, <laughs> 그게 먹었노, 근데 그거를 또.
Attack the enemy data center. One minute remaining.
야, 계속 살아나.
아, 나이스.
오, 잘하네.
쟤들, 쟤들.
어, 나이스.
나이스.
와, 이 새끼
<laughs>
잘하는데.
미쳤나봐.
공격하러 가야지, 이제, 그냥. 뭐, 이 새끼 뭔데, 여기 여기 타고 있냐? 또크 니 살리고 있다.
thirty seconds.
나 살려줘.
아, 너무 좋아.
가는 길에. 바로 뒤에 있어. 응.
너 어디?
그 앞에. 앞에 플러스, 어.
E M P activated.
살리다 살리다.
Defend it.
야, 저 뒤에 있나 보다, 뒤에. 아까 우리 팀 시- 시체
봤어 봤어 봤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앞에 저기 있어 임마.
어렵네?
아하.
어, 좋았다, 좋았다.
유후! 유후! 이겼다!
We have victory. Thanks to you.
좋았다.